자, 이렇게 멋스러운 인테리어와 넓은 거실도 가지고 있으면서 대형 테라스와 개인 프라이빗한 사우나까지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자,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전문 분양 채널 드림하우스티비 스팀장입니다. 자, 오늘의 집은 파주시 야당역 역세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형 통창 원하시는 분들 이 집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양쪽에 옆쪽에 보시면 디자인 창으로 또 통창이 두 개가 또 있습니다. 자, 모든 인테리어가 좀 완벽하게 구성되어 있는 오늘의 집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기준층 세대고요. 자, 일 층 필로티 주차도 완벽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일 층이지만 약간 이 층 이상의 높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은 굉장히 잘 빠진 넓은 테라스도 있는데 사우나가 또 따로 있습니다. 자, 사우나 있는 집은 저도 많이 못 봤는데요. 역세권의 인프라와 또 최소 실입주 금액으로 입주도 가능한 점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집이었고요. 잔여 세대가 지금 세 세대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대표번호 확인해 주시고 영상 중간에라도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자, 저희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아직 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자, 전실부터 제가 빠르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오늘의 집 전실 입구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전실 좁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정도의 사이즈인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자, 일단 다 바닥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넓은 직사각형 구조로 화면상 우측 보시면 전실 엄청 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벤치 의자 마련되어 있고요. 왼쪽 보시면 키 큰 장 두 칸, 그리고 오른쪽 총 네 칸. 그래서 토탈 여섯 칸과 그리고 중간 칸 두 칸, 그리고 밑에 작은 신발장 칸이 또 두 칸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다용도실이 또 추가적으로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유모차나 뭐 아기 킥보드, 그리고 뭐 여기 지금 선반 구성이 되기 때문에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은 엄청 넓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괄소등 버튼은 지금 우측에 마련되어 있고요. 자, 스윙도어로 지금 중문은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 좌측 일 번 방, 우측에 이 번 방, 그리고 다용도실, 메인 욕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오늘의 집 거실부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거실 앞털관 사이즈는 사 점 육 미터 이상 됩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죠. 오늘의 평수는 사십 평대 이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의 집 거실과 주방 간 거리는 팔 점 육 미터 이상 됩니다. 엄청 넓은 사이즈죠. 대면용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기준층 일 층인데요. 지금 필로티 주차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면 막혀있는 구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문형 형식으로 넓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넓은 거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형 사이즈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우측 보시면 이제 통창으로 디자인 창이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맞풍으로 환기시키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식탁 등 잘 마련되어 있고요. legroom 형성 잘 되어 있는 식탁 보여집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레인지 보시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대형 사이즈 싱크 볼, 그 다음에 환기창 또한 넓게 구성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도 굉장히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지 관리하시기 편하게 보시면 대리석 소재로 안쪽에 편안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마련되어 있는 안방, 그리고 이 번 방 같이 해가지고 연결되는 테라스도 있는데요. 자, 테라스는 제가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안쪽에 안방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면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테라스 연결하는 공간입니다. 거실 사이즈는 사 점 칠 미터에서 삼 점 사 미터 정도 됩니다. 굉장히 넓죠. 자, 에어컨도 구성되어 있고요. 엘이디 조명 등, 간접등으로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전부 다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사이즈도 큰데 드레스룸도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스타일러도 옵션 들어가 있고요. 부부욕실인데 대형 거울 수납장, 샤워기, 그 다음에 양변기, 그리고 세면대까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단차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나눠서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집은 개별 온도 조절기도 다 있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키친핏 사이즈로 들어가는 것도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 메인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보다 좀 더 크게 구성되어 있고요. 환기창, 그리고 샤워 파티션, 샤워기, 양변기, 수납장, 세면대까지. 그리고 여기도 타일 시공이랑 단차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마련되어 있는 세탁실로 구성되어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세탁실로도 되어 있는데 수전이 추가적으로 또 있습니다. 자, 어린 자녀 키우신 분들에게는 아기 세탁기까지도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집 일 번 방인데요. 일 번 방도 지금 매립형으로 지금 수납장 같이 놓아져 있고요. 대형 환기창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삼 미터에 삼 점 일 미터 거의 정사각형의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에 굉장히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마주보고 있는 이 번 방이고요. 여기는 테라스랑 연결이 되고 있고요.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삼 점 삼 미터에 삼 점 사 미터가 되고요. 자, 일 번 방이랑 사이즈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번 방과 지금 아까 보셨던 안방이랑 연결되어 있는 대형 테라스입니다. 보시면은 사이즈 굉장히 넓게 구성되어 있고요. 중간 보시면 화단처럼 이제 꾸려져 있는데 저거는 텃밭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꾸미셔도 되고 뭐 크리스마스 때는 좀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벤치 의자도 크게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위에 어닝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만의 특별한 장점인데 보시면은 사우나실이 또 있습니다. 자, 로망이신 분이 굉장히 많을 텐데 저 또한 로망인데요. 사우나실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날 좋은 날 같이 즐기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의 집 영상 어떠셨을까요? 어, 저도 최근에 다녀본 집들 중에서 좀 굉장히 좀 매력적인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테라스가 있는 세대는 굉장히 촬영을 많이 했는데 또 이렇게 넓고 좀 프라이빗한 느낌의 테라스는 또 오랜만에 보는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또 프라이빗하게 내 집에 사우나가 있다는 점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자, 오늘 이제 가격대도 지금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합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이나 뭐 다른 지역 미팅 상담도 가능하니까 위에 매물번호 확인해 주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빠르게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